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기한 한자 공부입니다. 오늘은 오래 기억되고 각종 시험에서 정확히 쓸 수 있는 특징이 있는 171번 영상에서 175번을 보겠습니다. 먼저 171번 옛구, 172번 입엽, 173번 마음심, 174번 사특할특, 175번 따뜻할 온입니다. 그러면 171번 옛구를 보겠습니다. 위 한자에서 아랫부분 파란색 동그라미 절구구가 부수가 됩니다. 총 18획입니다. 위에 한자를 하나씩 보겠습니다. 풀초가 보입니다. 1줄로 써도 되고 어, 아로 써도 됩니다. 초, 초로 봅니다. 그리고 세추자가 있습니다. 인, 오, 튜, 세추로 봅니다. 그대로 추. 그리고 아래는 절구구를 저는 뼈로 봅니다. 뼈. 통뼈로 보는 것이죠. 뼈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F가 보입니다. 영어 대문자죠. F. 그리고 한글 모양 크가 보입니다. 크. 그러니까 F크. 이때 L을 지우고 푸크만 남겨뒀습니다. 그러면 푸크가 되겠죠. 푸크. 절구구를 푸크로 읽으며 뼈로 봅니다. 그래서 초추뼈가 됩니다. 이때 초추뼈를 언뜻 들으면 등뼈에 있는 뼈, 척추뼈로 들립니다. 척추뼈. 이런 생각을 가지고 발음하면 기억이 됩니다. 이 동물의 척추뼈는 오래됐네요. 옛구니까요. 오래딜 구, 옛구. 발음하시기 전에 말씀드리면 꼭 큰 소리를 내셔야 기억이 된다는 점을 알려드립니다. 해보겠습니다. 초추뼈, 초추뼈, 옛구, 초추뼈, 초추뼈, 옛구. 척추뼈를 생각하면서 초추뼈, 초추뼈, 옛구 써보겠습니다. 초, 추, 이노퇥, 뼈, 푸크, 푸크, 초추뼈, 옛구. 다음은 172번입니다. 잎엽이죠. 꽃잎엽이라고도 합니다. 위에 부분 풀초가 부수가 됩니다. 총 13획입니다. 위에 한자를 하나씩 보면 풀초, 어아 또는 일줄로 써도 됩니다. 초, 그리고 비음 모양, 이것을 저는 보로 봅니다. 이 부분이죠. 보.
그리고 니은. 그러면 본이 되겠죠. 본, 초본. 아래는 나무 목자, 나무, 초본나무. 이때 언뜻 들으면 초본이 좁은, 넓은의 반대 좁은 나무로 들립니다. 이 생각을 가지고 발음하면 기억이 상승됩니다. 꽃잎같이 좁은 나무. 꽃잎이니까요. 발음해 보겠습니다. 좁은 나무, 좁은 나무, 잎, 옆. 좁은 나무, 좁은 나무, 잎, 옆. 이때 좁은 나무. 좁은 나무, 좁은 나무, 잎, 옆. 그러면 써보겠습니다. 초, 본, 나무. 초본나무, 잎, 옆. 다음은 173번입니다. 마음심입니다. 지부수죠. 총사획입니다. 위에 한자를 하나씩 보면 한자는 간단합니다. 마음심이니까요. 하나, 둘, 셋, 넷. 이때 이 부분이 누죠. 선나, 누. 그리고 점점 강조하여 점, 누점을 심으로 봅니다. 그러면 발음해 보겠습니다. 누점, 누점, 마음심, 누점, 누점, 마음심, 또는 심심, 마음심. 발음하기 전에 누점, 누가 되는 점은 마음에 없어야 되겠어요. 이런 생각을 가지고 누점 써보겠습니다. 누, 점, 마음심. 다음은 174번입니다. 사특할 특입니다. 아랫부분, 마음심이 부수가 됩니다. 173번과 같죠? 총 15획입니다. 위에 한자를 하나씩 보면 디귿 모양이 보입니다. 저는 이것을 한글 디귿, 가나다, 다로 봅니다. 그렇지만 디귿 속에 문자가 들어가면, 글자가 들어가면 더로 봅니다. 더. 그리고 풀초, 초. 171번, 172번에 있는 초, 더, 초. 오른쪽 우는 그대로 우로 봅니다. 열십자 형태의 입구자죠. 우로 봅니다. 그리고 마음심. 그러면 더, 초우심, 더, 초우심. 이때 초우심을 조심으로 생각하면 기억이 높아집니다. 조심하세요 하는 조심이죠. 그러면 발음하기 전에 여우는 요사스러우니 더 조심하세요. 더 조우심하세요. 이런 생각을 가지고 발음하면 기억이 상승됩니다. 써보겠습니다. 더, 초, 우, 심. 그러면 발음해 보겠습니다. 더 초심, 더 초심, 사택할 특. 더 초심, 더 초심, 사택할 특. 더 초심, 더 초심, 사택할 특. 다음은 175번입니다. 따뜻할 온이죠. 부수를 보면 왼쪽에 물수가 있습니다. 부수입니다. 총 13획입니다. 위에 한자를 하나씩 보면 점점 번. 이것을 저는 물수, 물로 봅니다. 그리고 가둘수는 입구 안에 사람인이죠. 사람을 가둔 거죠. 이것을 순서를 바꿔서 시옷을 먼저, 그리고 미음. 그래서 섬으로 봅니다. 섬. 그리고 그릇명은 컵 모양을 옆에서 본 것을 상상해서 컵으로 봅니다. 그러면 물섬컵이 됩니다. 이때 발음하시기 전에 물은 섬에서도 따뜻한 컵에 마셔야 좋습니다. 이런 뜻을 가지고 발음하시면 기억이 상승됩니다. 해보겠습니다. 물섬컵, 물섬컵 따뜻할 온. 물섬컵, 물섬컵 따뜻할 온. 물섬컵, 물섬컵 따뜻할 온. 써보겠습니다. 물점번, 물, 섬, 컵, 물섬컵, 따뜻할 온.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